네, 모의고사가 잘 안 풀리는 친구들, 삼 등급 이하인 친구들은요, 전치사, 접속사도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오늘은 전치사와 접속사를 혼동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전치사 뒤에는 명사나 명사구가 오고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갖춰진 절이 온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예를 들면 문제가 이런 거죠. Such practices, 그런 관습은 may be suggested to athletes. 자, 운동선수들에게 제안이 될지도 모른다. 자, because of, 왜냐하면 their benefit, 이익 때문에. 이게 지금 명사예요. 그럼 뒤에 이게 길게 있는 건 뭐냐? by부터 끝까지 가로쳐주면 전명구가 되는 거야. By individuals who excelled in their sports. 그들의 스포츠에서 능가하는 그런 개인들에 의한 이익 때문에 이익 때문에 그러한 관행이 제시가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전치사는 무엇이냐? 자, during, for 뭐뭐 동안, because of, due to 뭐뭐 때문에, despite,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치사가 있고요. 요런 같은 의미를 가진 접속사는 while, because, though나 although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뒤에 주어 동사고, 자, 요런 아이들은 앞 뒤에 명사 혹은 동명사가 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면 이 to라는 아이인데요. To 뒤에 이렇게 ing가 오는 경우는 이 to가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란 얘기예요. 그걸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야 되고 이 전치사도 마찬가지로 뒤에 명사나 명사구가 온다라는 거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Our company is committed to, 자, 우리 회사는 전념하고 있다. To providing innovative high quality product를 제공하는 것에. 그럼 여기 provide가 안 되는 이유는 이 to가 전치사 to기 때문에 동명사가 들어가는구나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얘가 to가 전치사인지 아니면 어, to부정사인지 어떻게 아느냐. 몇 개 안 되니까 외우시는 게 가장 좋아요. Object to, lead to, be committed to, 그냥 when it comes to, with a view to 이런 식으로 어, to가 들어가면 보통은 전치사 to입니다. Look forward to, contribute to, be accustomed to, be used to, 그냥 be devoted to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정도니까 충분히 외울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to 뒤에 ing가 들어가면 아, 얘가 전치사 to구나 기억하시면 돼요. 자, 세 번째는 like냐 unlike냐 이건데, 자, like 같은 경우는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돼요. 그 얘기는 전치사로 쓰이면 뒤에 명사가 오는 거고요. 접속사로 쓰이면 주어 동사 절이 옵니다.
그리고 형용사라 부사로 쓰이는 게 alike고요. 이 아이는 뒤에 아무것도 올 수 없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we are alike. 우리는 비슷해. 자, 그래서 not everyone thinks alike. 다 비슷하게 생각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alike는요. 뒤에 명사, 주어 동사가 못 오고 단독적으로 닮은, 마찬가지로 이런 형용사 부사다, 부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뒤에 쭉 문제를 다 풀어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형용사 부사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쓰임상의 구문인 관계대명사, 관계사에 대해 굉장히 중요한 거 배울 건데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 짓고 뒤에 백삼십일 쪽까지 풀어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